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오늘은 가덕도에 바다 낚시하러 왔습니다. 지금 새벽에 들어와서 지금 밤에 채비하고 어, 다 준비를 해가지고 지금 낚시 준비를 하, 다 했고요. 아직 날이 새기 전이기 때문에 새벽 낚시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미끼는 민물새우하고 어, 잡어가 많이 달려들면 옥수수로, 그리고 조제크릴 이렇게 사용하고요. 밑밥은 오늘 감성돔 낚시를 하기 때문에 감성돔 밑밥을 준비했습니다. 채비는 오늘 어, 원줄 이 점 오에 어, 닐은 이천오백 번, 낚싯대는 일 호대를 사용하고요. 메가리가 일단은 한번 던져보니 입질을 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무거운 채비로 해서 어, 일 호에 현재 반유동으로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야광 전자찌를 사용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야광 전자찌 보이십니까? 한번 올립니다. 뭐가 올라올까요? 아하하하하. 메가리입니다. 메가리. <laughs> 한참 입질 올 때 보면 또 찌 바꿔야 된다니까. 씨. 내 자리에 메가리가 바글바글하다. 뭐고 저거? 어? 뭐고? 놀, 놀래미네. 그래도 저 뭐 나오네 계속. 아까 미역치, 놀래미, 우리 메가리. <laughs> 미역치, 놀래미, 메가리. 그래, 한 마리 걸었다. 왔구나. 왔습니다. 뭐? 감생이 나왔다. 감생이 나왔습니다. 감생이. 어? 어? 감생이 나왔습니다. 감생이. <laughs> 감, 감, 감생이, 감생이 나왔습니다. 짜. 살감생이 나왔습니다. 살감생이. 또 한 마리 했다. 또 한 마리 했습니다. 두 마리째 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물이 안 갑니다. 물이 안 가면은 입질 받기가 힘듭니다. 거진이 오늘 여덟 시 이십 몇 분인가 물돌이 시간인데 딱 그 시간 걸렸어 지금요. 예, 물이 안 갑니다 지금. 끝들물이라서 물이 안 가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날물이 시작될 건데 물이 움직이지 않아서 조금 쉬었다가 이제 날물 시작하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자? 그나도 일로 왔다. 여기는 기운 안 가네. 응? 이거 너무 세서 안 된다. 야, 이거 뭐? 아, 이 물이, 물이 많이 흘러가지고. 뭘까요? 조류 때문에 말리는 거죠. 끝났습니다. 조류 때문에. 낚시 못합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내가 볼 때는. 음.
아, 열심히 아침부터 계속 해봤지만은 아, 살감성돔 두 마리 나오고는 더 이상 나오지 않네요. 이제 곧 배가 들어올 시간이 다 돼서 어, 주변 정리 좀 하고 철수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두 마리 조카입니다. 두 마리 조카. 자연의 품으로 보내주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없었던 것처럼, 내가 없었던 것처럼, 내가 없었던 것처럼.